63년 계묘생 토끼띠 12월 운세. 63년 계묘생 토끼띠 여러분들은요, 벨벳 속 강철입니다. 63년생 토끼띠 분들, 겉은 벨벳처럼 온화하고 부드럽지만 속에는 뜨겁게 끓어오르는 강철 같은 끈기를 품은 외유내강 그 자체입니다. 타고난 친절함과 우아함으로 모든 이에게 깊은 신뢰를 주고 한번 세운 목표는 흔들림 없이 밀어붙이는 불굴의 승부사죠. 남다른 미적 감각은 63년 토끼띠 분들을 빛내는 천생 패셔니스타로 만듭니다. 하지만 이 강철 토끼에게도 때론 융통성 없는 불도저 고집이 치명적인 약점이에요. 겉과 속이 다른 말솜씨나 쉽게 달아오르는 급한 성미는 스스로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복주머니 두 번 터치하시고 운기 상승하세요. 댓글에 운기상승 남겨주시면 기도드리겠습니다.
63년 토끼띠 분들은 이미 세상이 탐내는 유니크한 보석이에요. 빛나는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지혜롭게 다스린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뛰어넘는 불사조 토끼로 거듭날 겁니다. 63년생 토끼띠 분들, 12월은 말이죠. 삶의 컨트롤 타워가 온전히 손에 달린 중요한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재물운은 마치 거친 파도가 밀려오는 롤러코스터처럼 예측 불가능하게 들쑥날쑥할 거예요. 큰 변화를 기대하긴 어렵지만 진정한 성공을 원한다면 평소보다 120% 더 노력하고 오직 스스로의 움직임만이 답입니다. 불을 지피지 않으면 아무도 대신 불을 지펴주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몸은 배신하지 않을 겁니다. 기적 같은 회복력이 편에 서 있으니 아팠던 곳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치료의 골든타임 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병원으로 달려가세요. 잃었던 활력을 되찾고 새롭게 태어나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단 한 가지, 발걸음에는 빨간불 경보가 켜져 있습니다. 이동 변동수는요, 이번 달 최악의 위험 구간이니 집 매매, 임대, 이사 등 모든 형태의 움직임은 무조건 12월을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괜히 움직였다간 돌이킬 수 없는 큰 손실을 초래할 수 있으니 제발 현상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도 사랑의 기운은 토끼띠 분들 편에 있습니다. 애정운은 마치 꽃길을 걷는 듯 환상의 하모니를 이룰 겁니다. 재회운은 대길, 연인 사이나 부부 관계에도요, 최고의 합을 이끌어낼 수 있는 달이에요. 사랑이 샘솟는 핑크빛 12월이 되겠지만 단 하나의 치명적인 금기사항은 꼭 지키세요. 바로 금전거래는 절대 금지. 달콤했던 사랑이 한순간에 살벌한 언쟁으로 번질 수 있으니 돈과 사랑은 이번 달만큼은 확실히 선을 그어야 합니다. 태어난 음력 월로 보는 12월 63년 토끼분들의 특별한 운명 살펴보겠습니다. 음력 1월생 분들, 12월은요, 축포 터지는 대운의 달입니다. 재물운이 폭발적으로 왕성해져 투자 사업 분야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수익을 거둘 겁니다. 귀한 조력자와 파트너십이 황금빛 급행열차처럼 사업을 초고속으로 성장시킬 거예요.
금전 걱정 많으신 분들 이제 시원하게 숨통이 트일 2월입니다. 대출 융자 융통도 가능하나 7일, 14일은 피해주세요. 그리고 행운의 숫자는요, 9, 16을 절대 잊지 마세요. 음력 2월생, 황금 물고 오는 소식이 가득. 경사가 마구마구 쏟아지는 12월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던 소식이 드디어 황금을 물고 찾아올 거예요. 재회운 또한 최상이니 놓쳤던 연인들과의 재결합을 기대해보세요. 단 해외여행이나 해외 관련 업무는 빨간불, 이달은 불길하니 무조건 미루세요. 해외 거주자는 사고수가 비치니 각별히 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 음력 3월생, 자산을 철통같이 지켜야 할 때입니다. 특히 지출과 금전거래가 많은 달이니 꼼꼼하고 신중하게 심사숙고해야 합니다. 사기수에 휘말리지 않도록 경계심을 늦추지 마세요. 특히 부동산, 주식, 코인 거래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하지만 벼랑 끝에 몰려 절망했던 분들에게는요, 숨통 트이는 희망 서광이 비치는 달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응원할게요. 음력 4월생, 4월생 분들 빨간불 비상 경보 발령입니다. 이달은요, 사기수, 이동수, 큰 질병까지 3단 콤보로 노리고 있어요. 잘못 이동하다간 치명적인 큰 질병이 찾아올 수 있으니 움직이지 마세요. 애써 읽어놓은 일들이 잘 풀리기 시작하니 주변에서 시기 질투의 칼날이 다가옵니다. 부동산 거래는 큰 손해 이어지니 절대 금물, 가까운 지인이라도 믿지 마세요. 누구보다 조심해야 할 12월입니다. 음력 5월생, 갈대 같은 사람의 마음, 떠나간 인연은 더 이상 붙잡지 마세요. 돌아오기 쉽지 않을 겁니다. 이달은 상문살이 낀 달이니 가족이나 지인 중 아픈 분들과 함께 소중하고 아름다운 마지막 추억을 만드세요. 실타래처럼 뒤엉키는 일들이 많으니 새로운 투자나 사업 확장은 깊이 또 신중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음력 6월생, 불면증 사라지는 화합의 달. 그동안 짓눌렀던 깊은 고민이 마치 마법처럼 해결되고요. 불면증이 사라지는 평화로운 12월입니다. 가족, 연인, 부부 사이의 관계가 최고조의 화합을 이룰 거예요. 풀리지 않던 관재수마저 술술 풀리는 실마리를 찾게 됩니다. 단 뿌리는 대로 거두는 법이에요. 죗값을 치러야 하시는 분들은 제외입니다. 음력 7월생, 딱 자기 몫만 챙기면 순풍에 돛단 듯이 순조로운 달이에요. 하지만 그 외의 것을 탐하는 순간 탐욕은 순식간에 액운으로 변해 덮칠 겁니다. 사고수는 없으니 안심해도 좋지만 자기 그릇만 지키는 지혜를 발휘해 주세요. 욕심은 큰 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음력 8월생, 이동 변동수가 유혹하는 12월. 하지만 무모한 변동은 신상에 절대 좋지 않습니다. 사업 확장, 투자는 이달만큼은 불길하니 섣부른 행동은 금물. 대신 오랜 침묵을 깨고 금전운이 조금씩 아주 서서히 풀리기 시작할 거예요. 성급함은 독이 됩니다. 음력 9월생, 기회와 삼재의 칼날, 현명한 선택의 달. 좋은 기회가 찾아오지만 이를 인지하지 못하고 스쳐 보낼 수 있습니다. 현명하게 잘 선택해야 해요.
사면초가에 몰린 분들은요, 이번 달이 삼재의 직격탄을 맞아 그 실타래를 어떻게든 풀어야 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혜가 빛을 발해야 해요. 음력 10월생 뒤통수 조심, 아무도 믿지 마세요. 대인관계에 불길한 그림자가 드리우는 12월이에요. 사고수에 주의하고 뒤통수 맞는 일로 재물을 크게 잃을 수 있습니다. 돈통을 철저히 지키세요. 특히 자영업자나 물 관련 업종 종사자들은 아무도 믿지 마세요. 잘못하면 돌이킬 수 없는 후유증이 남을 수 있습니다. 음력 11월생 현상 유지와 삼재 소멸 기원합니다. 운기가 너무나도 안 좋은 달이에요. 무모한 도전은 금지입니다. 이달의 답은 오직 현상 유지뿐이에요. 융자나 대출도 힘들 수 있으니 무리한 시도는 피하세요. 무엇보다 삼재를 반드시 푸는 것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댓글에 꼭 11월생이라고 남겨주세요. 특별히 기도해드릴게요. 음력 12월생 숨통 트이는 희망, 새로운 시작입니다. 앞이 막막하고 답답했던 분들, 이달은요 운수 대통까지는 아니어도 숨통이 트이고 지난달보다 훨씬 수월한 12월 달이 될 겁니다. 특히 건축, 인테리어, 화초, 꽃집, 목공업 등 흙과 자연 그리고 공간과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요, 순조롭게 일이 풀리는 기운이 가득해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63년 토끼띠분들, 모든 운세는 그저 방향을 제시할 뿐 선택과 노력이 진짜 운명을 바뀝니다. 이 경고들을 귀담아 듣고 희망을 놓지 않는다면 12월은 인생 역전 드라마의 서막이 될 거예요. 혹 풀리지 않는 삼재의 그림자가 걱정되시나요? 아니면 다가올 운명을 미리 알고 더 크게 성공하고 싶으신가요? 막막한 재물운을 실타래를 시원하게 풀고 싶다면 이제 맞춤 삼재풀이와 깊이 있는 운세 상담이 필요한 때입니다. 더 이상 고민만 하지 마십시오. 가장 정확하고 현명한 삼재풀이와 운세 상담으로 명쾌한 해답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